안녕하세요, SEOP입니다. 어, 이번에는 가죽 언박싱 겸 가죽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가죽을 구매하는 곳이 한 군데가 아니에요. 어, 몇 군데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한 군데를 제외하고는 다 서울 쪽이고요. 그 한 군데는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부산 해운대 쪽에 위치한 동광엘비입니다. 그 동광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양산에 있을 때부터 알고 있었고요. 그때부터 거래를 계속 했었죠. 찾아가서 피알도 하고 가죽도 구매하고 그랬었고, 부산 해운대로 넘어가신 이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조금 이제 거래 기간이 긴 그런 곳 중에 한, 한 군데인데, 어, 어쨌든 거기 사장님이 새로 개발한 이 샤비니라고 하는 가죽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한 장을 들고 왔는데, 실은 그 가죽은 어, 이번에 주시기 전에 제가 그 전에 봤었어요. 이미 전에. 어, 아마 몇 주 정도 됐을 거예요. 한 거의 한 두 달 정도 됐으려나? 제가 가죽을 구매하고 피알하려고 갔었는데 이렇게 검은색 가죽이 이제 엄청 쌓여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가죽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뭔가요? 라고 했더니 새로 개발하신 가죽이래요. 근데 그 새로 개발한 게 보통 이제 슈렁큰, 이건 슈렁큰 엠보 가죽이거든요. 슈렁큰 무늬를 찍어낸 가죽이긴 한데 제가 그동안 많이 봐왔던 슈렁큰 엠보 가죽이랑은 결이 많이 다른 거예요. 어, 원래 슈렁큰 가죽이랑 슈렁큰 엠보 가죽은 좀 차이가 나거든요. 그 텍스처라든지 부드러움의 정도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좀 차이가 나고, 이제 광이 보통 슈렁큰 엠보는 좀 광이 있는 편인 경우들도 좀 많았었고 그랬었는데, 그 텍스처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거의 슈렁큰 가죽, 토고라고 흔히들 얘기하는 그런 슈렁큰 가죽에 거의 근사할 정도로 되어 있는 걸 보고 저는 좀 깜짝 놀랐었죠. 그래서 이 가죽은 타겟 자체가 이 슈렁큰 가죽을 대체할 수 있을 그 정도의 가죽이라고 해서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어, 어찌됐든 저는 이제 그때 깜짝 놀랐었어요. 어, 이 표면의 부드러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질감이나 텍스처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그래서 이 가죽을 한번 제가 뜯어볼 건데, 참고로 원래는 한 장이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쓰려고 절반을 갈라서 일 점 삼으로 피하라고 나머지는 원 두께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보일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요렇게 이제 좀 평수가 커요. 그리고 여기는 좀 썼었고 이렇게 해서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고도 이 밑에 이만큼이나 있어요. 이만큼 있고, 어, 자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저기까지 채워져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기는 이제 조금 잘라져 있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어, 꽤 큽니다. 스무 평이 훨씬 넘고요. 두께 같은 경우는 원 두께가 이 점 이, 뭐 이 점 일, 어, 이 점 일, 한 이 점 일 밀리미터에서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되거든요. 어, 두께도 이제 이 정도가 되고요. 어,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피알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딱 이렇게 보면은 슈렁큰 가죽을 써보신 분이랑 슈렁큰 엠보 가죽을 두 개를 다 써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 가죽이 진짜 슈렁큰 가죽이랑 이 텍스처나 그런 느낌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특히나 이 표면의 이 결, 이 무늬 자체는 진짜 거의 비슷하다 싶을 정도로 똑같고요. 거기다가 이 광이 안 나잖아요. 그런 점도 마찬가지고, 뭐 탄성이나 뭐나 그런 것들, 네, 이것도 충분히 좋고, 아, 참고로 근데 그건 있어요. 어, 기본적인 원리 자체가 조금 다를 수밖에 없죠. 원래 슈렁큰 가죽이랑 찍은 거랑 슈렁큰 가죽만큼의 탄성 정도는 거기에는 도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만들어진 기법 자체가 좀 다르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나 탄성이 그래도 좀 있는 편이거든요. 네, 다른 거 대비 좀 있는 편이고 정말 소프트합니다. 네, 정말 소프트해서 뒤집는 가방이나 아니면 축축 처지는 가방 그런 것들에 조금 많이 어울릴 것 같고, 지금 이거는, 이거는 제가 피알을 했잖아요. 피알한 두께인데 일 점 삼 정도로 피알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네, 정말 소프트합니다. 이 표면 질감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원 두께 지금 이 밀리미터가 넘어가죠. 이것도 이 정도. 그래서 만약에 이 가죽에 관심이 있어서 구매를 하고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딱 각이 잡힌 그런 가방을 만드실 수도 있겠지만, 각이 잡히는 것보다는 조금 뒤집어서 조금 슬림, 이제 축축 떨어지는 그런 이제 자연스럽게 허물어지는 가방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좀 더 많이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기존에 나왔던 슈렁큰 엠보 가죽들과는 조금 사뭇 다른 그런 느낌이라서 어, 그렇게 만들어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색상도 지금 다양하게 지금 뽑으신다고 하셨었거든요. 제가 이걸 이 주 전에 받고 나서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어, 블랙, 그 다음에 살짝 아이보리 느낌, 그 다음에 약간 주황 느낌이죠. 그 다음에 taupe, 그리고 이 탄색, 티크, 보통 이제 요런 톤, 그 다음에 요 두 개 달라요. 이거는 아이보리고요. 이거는 약간 클라우드 화이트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여섯 가지는 나와 있고, 그 이후로도 계속 이제 색상을 뽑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요렇게만 제가 좀 받아왔었고, 그리고 이렇게만 보면 차이점이 좀 안 나타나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슈렁큰 가죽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얇게 피알된 거는 조금 치워두고, 자, 이 가죽 같은 경우 제가 가죽을 몇 개 들고 왔거든요. 지금 이것도 있고 또 이것도 있는데, 어, 이거는 그 독일 이제 페링거사의 슈렁큰 가죽인데, 이것 같은 경우는 이쪽 이제 반장을 샀었어요. 이쪽을 기준으로 이제 절반인데, 어, 이쪽이 등이랑 엉덩이 쪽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목, 여기가 배 쪽, 이 다리 쪽, 이 뒷다리 쪽이에요. 이쪽인데 슈렁큰 가죽은 이렇게 특유의 이 배 쪽이 무늬가 좋지 않습니다. 등이랑 엉덩이 이쪽이 메인이거든요. 이 어깨 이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상처도 제일 없고 제일 고르기도 하고, 이런 슈렁큰 무늬, 이 잔무늬가 거의 균일하게 되어 있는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슈렁큰 가죽의 제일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이런 로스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무늬가 좋지 않잖아요. 이제 자연스럽게 수축을 시켰기 때문에. 그런데 슈렁큰 엠보 가죽은 이런 단점을 조금 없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아까 있었던 쪽, 이쪽이 등 쪽이고요. 이쪽이 이제 배 쪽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부위에 따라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부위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찍어서 이 무늬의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제가 여기랑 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 등 쪽이랑. 이렇게 보면 이 기본적인 텍스처나 무늬나 이런 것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제가 슈렁큰 엠보 가죽도 있거든요. 이건 슈렁큰 엠보 가죽이고, 물론 이제 완전히 똑같진 않은데, 어, 이거랑 이거랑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이거는 슈렁큰 가죽, 이번에 이제 출시한 샤비니라고 하는 슈렁큰 엠보 가죽이고, 이거는 이제 다른 이제 가죽 파는 집에서 판매하는 슈렁큰 엠보 가죽인데, 어, 딱 겉보기나 이제 만져지는 느낌이나 그런 것들만 봐도 이 슈렁큰 엠보 가죽은 확실히 이 슈렁큰 가죽에 거의 빗댈 정도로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드러움이나 그런 것들. 그런데 이 슈렁큰 엠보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느낌이 덜하거든요. 이 찍혀있는 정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그때 이제 노란색 쓰고 남은 건데, 어, 이쪽, 이 엉덩이 쪽이랑 이쪽이 좀 남았네요. 보니까. 보시면 이쪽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어, 확실히 이 느낌이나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 정도이지 않나, 전체적인 질감이나 뭐 그런 것들이 어, 그렇게 느껴져요. 실제로. 이것도 보시면은 이만큼 남아있는데, 어, 이쪽이, 어, 이쪽이 다리 쪽이고 이쪽이 엉덩이 쪽인 것 같아요. 이쪽이 등 쪽, 이쪽이 제일 고른 쪽인데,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히 이 기존에 나왔던 슈렁큰 엠보 가죽 대비 훨씬 퀄리티나 뭐나 그런 것들이 이 진짜 슈렁큰에 거의 근사하게 닮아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런 이 샤비니, 이 샤비니라고 이름 붙여진 이 가죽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슈렁큰 가죽을 써보고 싶은데 가격이 많이 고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로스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텍스처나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대체해서 쓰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샤비니 가죽을 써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도 워낙에 좀 잘 나와가지고 어, 여러모로 이제 만드는데도 좀 더 재밌게 가죽 공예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탄성, 슈렁큰 가죽 특유의 탄성은 어, 확실히 조금 떨어집니다. 당연히 조금 떨어지지만 전체적인 질감이나 뭐나 그런 것들은 충분히 좋고요. 특히나 원래 기존에 흔히들 봤던 슈렁큰 엠보보다는 조금 더 탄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샤비니라고 하는 가죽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혹시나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띄워드릴게요. 어, 인스타그램이나 밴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연락해서 주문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직접 찾아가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부산 해운대 경찰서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그 시간이나 오픈 시간이나 그런 것들 참고해 보시고 가셔서 직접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샤비니 가죽 소개를 마쳐보고, 저도 다음에 좀 시간이 여유가 되면은 이 가죽을 가지고 만들어서 어, 이런 느낌들도 하면은 좋구나라는 그런 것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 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